이 부위가 갑자기 아프면 절대 참지 마세요. 갑자기 아픈 이 부위들 절대 참고 넘기지 마세요. 진짜 위험합니다. 이 화면을 두 번만 톡톡 누르면 당신이 놓쳤던 생명의 경고를 기억하게 될 겁니다. 일. 가슴 중앙이 조이듯 아플 때. 그냥 소화 안 되는 줄 알았다가 심근경색으로 실려가는 경우 많습니다. 십 분 넘게 계속되면 백십구부터 누르세요. 이. 한쪽 머리만 찌르듯 아프고 시야가 흐릴 때. 편두통 아닐 수도 있습니다. 뇌출혈, 뇌경색 초기 증상일 수 있어요. 한 번이라도 의심되면 병원 가세요. 삼. 배꼽 오른쪽 아래가 찌르는 듯 아플 때. 참았다가 맹장 터집니다. 복부 통증이 이동하면서 심해지면 바로 응급실입니다. 사. 등 가운데가 찢어질 듯 아플 때. 등인데도 숨쉬기 힘들고 식은땀이 난다. 대동맥 박리일 수 있습니다. 절대 집에서 버티지 마세요. 오. 종아리가 갑자기 뻣뻣하고 통증이 심할 때. 가볍게 보면 안 됩니다. 심부정맥 혈전증, 즉 혈전이 폐나 심장으로 가면 생명 위협합니다. 통증은 참는 게 아니라 듣는 겁니다. 몸은 늘 먼저 알려주고 있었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, 지금 누르면 언젠가 당신의 생명을 지킬지도 모릅니다.